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두 발을 다 저렸다 그래요. 자기 스스로 다윗에게 말합니다. 나는 죽은 개 같은 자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시바는 므비보셋이 생명이라도 부지할 수 있도록 아마 깊이 깊이 숨겨두었던 것 같습니다. 므비보셋이 살았던 오늘 여기 소개하는 로드발이라고 하는 지역은 그야말로 아무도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상징적인 황무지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만큼 이 므비보셋은 아주 깊은 산골짜기에 깊이 깊이 숨겨진 채 아무도 모르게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. 아마 자기 생각에는 시바도 그러하고 므비보셋도